일단 벤츠를 뒤집다 백오십까지 키워. 그러니까 백사십인데 먹으니까 백오십이 되더라고. 링크 등록했어요. 경험치 십오 퍼센트 더 먹는 중. 기분 개좋. 아니 이게 왜 유니온을 하는지 알겠는 게 그거 하고서 유니온 딱 링크 설정하잖아? 뭔가 뿌듯해. 씨 뭐라고 이게.
메이플 웃긴 게 알피지 게임인데도 계속 소통하면서 해도 플레이에 지장 없음. 크크크크 효니야.
아니 그치 저챗이야 이거 거의. 진짜 저챗 느낌임. 보스 던전 돌고 매그너스 하드 돌아야 되네. 이게 선행캐가 좀 이게 길다는 거지 이 선행캐가. 이데아 뭔가 금방 할 것 같이 생겼는데? 바쁘다 바빠. 가볼까? 어 뭐야? 어? 아니 미친 또 전멸기 있네. 아 이 새끼들은 왜 안 달아? 아니 어 뭐야? 어? 아니 바깥에 있어야 되나? 잠깐만. 떨어져 떨어져. 이거, 이거 안에 있으면 안 되나봐. 어씨. 어 튀어 튀어 튀어. 밖에 있어 밖에 있어. 멍청한 녀석 거기에 있어라. 어, 아 맞다. 아 바닥. 아 오케이 오케이. 요 요거 one, one turn kill. 오케이 확인. 아이 야 근데 요거 데스카우트 개널널한데? 아 뭐야 이거 너무 쉽게 깨겠는데 이러면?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고 제대로 할게. 패턴 벌써 파악 완료됐거든? 아니 아니 그냥 냅둬 냅둬. 하지마 딜하지마. 버프나 돌려 이때. 오오오오 와이씨. 아, 너무 빨리 떨어지는데. 아, 아, 막 점프하지마 창현아. 제발 딜달 치지마. 안전하게 해. 그냥 끝났잖아. 아 진짜 이 페이지 있다 그딴 소리 하지마. 나 진짜 파풀 때 제일 좀 제일 꼴 봤던 게 이 페이지 있던 거야.
효니님 그거 아시나요? 매그너스 파란색 좀 밖에서 때리면 데미지가 십분의 일밖에 안 들어간다는 거.
어? 그래요?
효니님은
컷! 아, 아 밖에서 때리면 덜 들어가? 그럼 내가 지금 매그너스 열 마리 잡음. <laughs> 나이스. 매그너스 열 마리 잡음. 누구 그 다음에 뭐 해야 된다고? 난 루시드 조지고 싶어. 이, 이 건방진 녀석. 스데미 킵? 스데미가 뭐지? 아, 이 녀석 두 명. 그럼 수... 이거 근데 아까 세 시간 걸린다 그랬는데. 데미안부터 하자 그러면. 데미안 삼십 분 오케이.
아. 야, 이거 초보자들은 처음 하는 이제 초보자들 잘 못하겠다. 어, 뭐야? 아니, 나도 못하는데 다른 초보자 분들도 좀 힘들 수도? 아, 뭔데? 아니, 이렇게. 아. 이렇게. 아우, 됐다, 씨. 뭔 일이요? 어잉? 뭔, 뭔 일이요? 스페이스는 뭐지? 가장 적은 적에게 낙인을 새깁니다. 아니, 위에서 왜 저러는 건데? 아, 올라오라고! 아! 가자! 어? 피하고? 아니, 이거, 야, 니가 와 오지는데, 이 새끼, 이거? 아니, 이거 한 대씩밖에. 어, 뭐야! 아, 진짜. 야, 이거 언제 때려? 아, 아니. 아니, 미니게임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아니. 나? 어, 뭐야! 어, 왜 죽었지? 아, 칠 스택 터져가지고 죽은 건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아니, 뭐야! 아니. 일단 이 패턴이 제일 꿀이야. 아, 미안, 미안. 아씨. 노바가 뭔데요? 이거? 이거 왜? 이거 데미지 구려서 안 넣는데? 아니, 보스가 이게 먹혀요? 넌 뒤졌다. 상태 이상인 줄 알았지. 멍청해져라! 야, 십 초가 이렇게 빨라? 어! 아, 진짜. 아, 씨. 아, 미안. 아. 아, 잘못 눌렀다. 아. 알았어. 아, 근데 이제 패턴 알았죠? 죽을 일이 없어, 이제는. 아, 아, 씨. 아, 근데 진짜 공중에서. 아니, 언제 내려오는데? 이게 왜. 길드 스킬이 뭐야? G.
오? 다 써! 야, 이거 있었어? 치. 덤벼. 아, 쿨 타임 한 시간이야? 잠깐만. 아, 알 찾고. 또 시작이네, 또. 아. 야, 근데 저 패, 아, 아! 워워워, 백상현, 릴렉스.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 맛보기, 오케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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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무것도 하지마. 어, 무서워 죽겠네, 씨. 아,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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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안 가면 그만이야, 나도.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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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아, 저 콩나물 진짜 멍청해져라! 스킬 다 돌려. 둘, 사, 오, 육. 어. 안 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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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아! 언제 풀려! 제발! 제발! 아, 진짜 뭐야! 아니, 왜 안 풀리는데, 아니.
효니야, 구슬이랑 붙으면 데미지 멍청해져.
아니, 누가 몰라요? 저거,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텔포 반대로 가서 유도해서 멍청한 녀석 와라. 촉! 오! 어! 어, 뭐야! 아! 아, 억까야 안 보이는 데서 쏘는 거. 아니, 장난하나. 아, 제발. 어!
개방 하나 할게요. 안 되겠네 이거는. 펜던트 하나 개방해야 되겠어 이거. 데브? 고통 둘 중에 하나. 이게 더 낮으니까 이걸로 가자. 오케이. 봉인 해제. 피했죠? 도망갔죠? 가자! 팔 데카 팔 데카. 이거 아꼈어야 돼. 그리고 오 미안! 우휴. 아 꺼져봐 구슬아. 아 제발. 아 제발 진짜 집중해. 아 너무 어려워 미친. 근데 난이도 헬이야 진짜 이거. 걔 극혐이야 진짜. 아, 아, 아. 고마워 고마워 거기 있어줘서. 점프샷 할게 미안해. 뭔데? 아니 왜 죽는 건데? 와! 씨! 아! 씨! 아 진짜 개빡세네 미친 게임. 아 씨. 아 씨. 아 보상이야? 아, 아, 뭐 나왔어? 좋은 거 나왔어요?
Nope.
아, 아 노멀은 그런 거 없어? 아니 나 열심히 했는데. 아 손가락 아파. 아, 씨. 아.